7월 14일 연중 제15주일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시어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고 둘씩 짝지어 파견하기 시작하셨다. 그러면서 길을 떠날 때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빵도 여행 보따리도 전대의 돈도 가져가지 말라고 명령하시고 신발은 신되 옷은 두 벌도 껴입지 말라고 이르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디에서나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그 고장을 떠날 때까지 그 집에 머물러라. 또한 어느 곳이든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고 너희 말도 듣지 않으면 그곳을 떠날 때에 그들에게 보이는 증거로 너희 발밑에 먼지를 털어버려라. 그리하여 제자들은 떠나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하였다. 그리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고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부어 병을 고쳐 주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연중 제15주일입니다. 제자들을 양성하고 파견하시는 일은 예수님의 중요한 활동 중 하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권한을 주신 다음 세상에 파견하시는 복음을 오늘 들었습니다. 부르심과 파견은 지금 우리에게도 반복됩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부르시고 무슨 권한을 주시고 어떤 사명을 맡기며 파견하셨는지 살펴보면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응답하고 충실히 따를 길이 열릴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활동을 이어갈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상식적으로 훌륭한 자질을 지닌 사람들이 필요할 텐데 복음은 제자의 선발 기준이나 자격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다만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시어 파견하기 시작하셨다라고 전합니다.
자격에 대한 언급이 없는 사실에서 역설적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근본 자격을 보게 됩니다. 제자의 자격 요건은 주님을 받아들임 하나뿐입니다. 능력이나 경력, 나이 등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것은 주님께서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견하시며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 즉 악령을 쫓는 능력을 주십니다. 악을 극복하고 복음을 선포하는 권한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권한입니다. 교회 안에서 작은 봉사 직무라도 부탁하면 능력이 없다, 자격이 안 된다, 시간이 없다, 배운 게 없다, 혹은 내가 누군데 그런 허드렛 일을 시키는가 등의 답변이 돌아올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뽑으시며 자격이나 능력을 문제 삼으신 적이 없습니다. 능력은 주님께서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일을 수행할 힘을 주지 않은 채 일만 시키는 악덕 고용주가 아닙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복음을 선포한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이런저런 군말을 하는 것이 아닐까요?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제자들에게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빵도 여행 보따리도 전대의 돈도 가져가지 말라고 분부하십니다. 효과적인 사명 수행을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한 듯한데 왜 아무것도 지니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임무 수행에 필요한 모든 것은 주님께서 마련해 주실 터이니 아무런 준비도 하지 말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제자들이 할 일은 주님에 이르기에 주님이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팡이는 왜 가져가라고 하실까요? 몸을 의지하는 도구인 지팡이는 성경에서 하느님께 의지하는 태도를 상징하고 동시에 하느님의 도움을 의미합니다. 시편 23장 4절에는 제가 비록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하여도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으리니 당신께서 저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막대와 지팡이가 저에게 위안을 줍니다 라는 말씀처럼 어둡고 낯선 곳을 가더라도 하느님께서 지팡이가 되어 함께 계신다는 믿음이면 넉넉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팡이를 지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끝으로 주님은 어느 곳이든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고 너희 말도 듣지 않으면 그곳을 떠날 때에 그들에게 보이는 증거로 너희 발밑에 먼지를 털어 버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의 사명은 복음 선포인데 그 성공 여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만일 사람들의 거부로 복음 선포가 실패하면 마치 발의 먼지를 털어버리듯 실패를 털어버리고 떠나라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선교를 하고 그 결과에 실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정성을 들였는데도 아무런 효과가 없거나 힘든 봉사를 알아주는 이도 없고 교회가 나에게 이를 수가 있느냐고 실망하기도 합니다. 열심히 노력한들 헛일이니 대충 신앙생활을 하자며 옆 사람을 부추기기도 합니다. 발에 묻은 먼지를 털지 못하고 그 먼지 속에 헤매는 미련한 사람입니다. 복음 선포의 열매가 제 것인 양 기대하다가 실망에 빠지지 말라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선교의 결실은 제자의 몫이 아닙니다. 다만 맡겨주신 사명대로 복음을 선포할 뿐입니다. 실제로 복음 선포가 늘 성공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1독서에서 아모스는 회개하라고 외치지만 사람들은 듣지 않고 아모스를 쫓아냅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자신이 직업적인 예언자가 아닌 시골 농부였다가 하느님께 사로잡혀 분부를 따를 뿐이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받아들이든 거부하든 외쳐야 하는 소명을 받은 사람의 전형인 것입니다. 오늘 이 독서에서는 우리의 부르심이 천지창조 이전부터 계획되었음을 전합니다. 인간은 하느님의 영원한 구원 계획 안에서 하느님의 자녀로 불림을 받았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소명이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인간은 아무도 자신을 스스로 창조하지 못하듯이 스스로 소명을 만들 수도 없습니다. 오직 하느님께 찬미와 영광을 드리도록 만들어졌기에 그러한 창조 목적에 따를 때 세상에 존재하는 의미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오늘의 복음의 말씀처럼 우리 각자를 삶의 자리에서 파견된 자, 사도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